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세종게임워즈 엠에스게임 오픈 스튜디오에서 벌어지고 있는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이제 통합 준 플레이오프 경기 어, 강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참 이 두 선수의 경기를 보면 역시 올스타답고 에, 또 여러분께서 나도 저런 올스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실 겁니다. 그래서 네. 또 문이 열려있죠. 에, 스니커즈 아마추어 올스타 리그 대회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좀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A조, B조, C조가 경기를 펼쳐서 이제 어, 여섯 명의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 차 D조의 어, 예선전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내일 어, 유월 이십육일 마감이 되겠고요. 선착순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신 분 선착순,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어, 백 퍼센트 어, 참가자를 선정해서 바로 칠월 삼일에 마지막으로 이제 D조의 두 명의 선수를 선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명, 아, 그러니까 이 각 조당 두 명씩 여덟 명의 선수의 이제 본선 대회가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아마추어 대회가 벌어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마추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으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리도 바로 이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어, 현장에 오시면 또, 예, 페이스 페인팅이 벌어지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스니커즈 올스타리그가 없습니다. 예, 다음 주에는 그 대신 여러분께 부산에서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부산 광안리 특설 무대에서 에, 부산 국제 디지털 축제 기념 스타크래프트 인비테이셔널 대회 어, 스핀 세일 방식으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는데요. 어, 다음 주에 녹화 방송이 됩니다. 그래서 부산에 계신 게임팬 여러분들은 광안리에서 뵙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오후 일곱 시에 어, 저희가 어, 김정민, 홍진호, 강민, 박정석 선수와 함께 부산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자, 일 대일 됐습니다. 일 대일 됐고, 역시 이제 삼 세트 경기에 따라서 예, 삼 세트가 누가 이기든 간에 사실 그거는 어떤 그 심리적으로는 크게 작용할 것 같지 않아요. 워낙에 두 선수의 기세나 아, 경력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러나 뭐 만약에 그런 거는 있습니다. 알포인트가 전체적으로 저그가 프로토스를 많이 앞서고 있는 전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전장에서 만약에 가, 어, 프로토스를 플레이하고 있는 강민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이기게 된다면 그것은 심리적인 데미지가 되겠죠. 네.
네. 자, 뭐, 저 뭐, 전적을 좀 만나볼까요? 알포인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맵에서는 저그 대 프로토스 사 대 일로 저그가 좀 앞서고 있는 데다가 전체적으로 예, 저그가 프로토스보다는 더 할만하다라는 평가가 많은 맵입니다. 이런 맵에서 만약에 강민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어쨌든 자신의 전략으로 장기전이든 아니면은 단기전이든 예, 빨리 끝내게 된다면은 어, 뭐 박성준 선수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데미지를 입으면서 역시 다음 맵에서의 어떤 자신감도 분명히 없어지는 예, 그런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강민 선수는 이 맵에서 저그를 두 번 만났었는데요. 예, 두 번 다 패배한 기록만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까 김동진 해설이 말씀해 주시기는 바로 지금 이 어, 전자 R포인트에서의 경기가 상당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네.
네.
얘기하셨는데 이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삼 세트 경기입니다. 그 전장 아, 삼, 어, R포인트에서 삼 세트 경기가 벌어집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한 경기를 더 가져가는 선수가 분명히 오늘의 경기에서 어, 상당히 유리한 자리를 차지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윤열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 이윤열 선수의 경기는 다음 주 칠월 구일이 되겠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이 지금 보시면 박성준 선수가 될지 강민 선수가 될지 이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삼 세트의 경기입니다. 두 선수 모두 현재 일 승 일 패 삼 세트 경기입니다. R포인트에서 치러집니다. 자, 강민 선수입니다. 강민 선수는 열한 시를 가져왔습니다. R포인트에서요. 파란색을 띄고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열한 시 프로토스 강민. 다섯 시 노란색 저그가 바로 박성준 선수가 되겠고요. 박성준 선수 서로 두 선수가 대각선으로 놓여 있습니다.
예.
R포인트입니다.
이런 위치라면은 강민 선수 그냥 그 앞마당 쪽에 빠른 확장, 더블 넥서스를 구사하면서 예, 장기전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니까요?
예, 아무래도 멀고 그리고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저그에 대한 승률이 높아지는 강민 선수이기 때문에 예, 뭐 그런 여러 가지 조합들, 상대방이 생각하기 쉽사리 생각하지 못하는 조합들로 어, 제공권을 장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리버라든가 다크템플러로 일단은 타, 어, 대, 확장기지 쪽에 타격을 줄 수 있게만 된다면은 장기전에 가서도 아, 분명히 강민 선수, 박성준 선수를 이길 수 있는 예, 분위기가 나옵니다.
앞선 두 경기의 경, 경기 결과는 일 대 일, 예, 한 세트씩 주고받긴 했습니다만, 음, 그 경기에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흐름이 가져다주는 느낌, 또, 어, 경기 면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 페이스, 이런 걸 모두 고려를 해봤을 때는 확실히 박성준 선수가 좀 우위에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드네요.
네.
예, 첫 번째 경기도 박성준 선수가 경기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고, 예, 박성준 선수가 어, 좀 들이받았기 때문에 좀 무모하게, 예, 그래서 강민 선수가 이긴 느낌이, 예, 좀 엄밀하게 말씀드려서 들고, 두 번째 경기는 강민 선수가 정말 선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또, 예, 박성준 선수의, 예, 장기전, 장기 지향적 경기 운영에 완전히, 예, 따지고 보면 안 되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번 경기도, 예, 박성준 선수에게 일단 절반쯤 주도권이 넘어간 상태에서 중반, 중후반, 예, 이렇게 경기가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쨌든 강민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올가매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으면은 박성준 선수는 그 함정을 피해가는 게 아니라 그 함정을 자신이 퍼온 흙으로 메워버리고, 예, 그리고 지나가는 그런 스타일을 가진 선수인 것 같아요.
<laughs> 뭘 하던 간에.
예. 강민 선수가 장기전을 바라보고, 예, 장기전으로 슬슬 넘어가기 위해서 뭐 공일업된 zealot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시간을 끌려고 그러면은 같이 시간 끌려주면서 오히려 더 장기전을 바라보면서 더 큰 힘을 모아버리니까, 예, 두 번째 경기에서도 강민 선수가 박성준 선수에게 패배를 한 것 같습니다.
이 박성준 선수의 대프로토스전 경기를 보면은 그 넘버 쓰리에서 송강호 씨가 최배달, 우리 그 최배달 씨를 어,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너 프로토스야, 나 박성준이야 라는 듯한 모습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많이 비유를 또 하시기도 하셨죠.
예.
지금 강민 선수는 앞마당 쪽에 더블 넥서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뭐 제공권이라든가 이런 것을 먼저 장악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사이버네틱스, 사이버네틱스 포 올리고 난 이후에, 예, 바로 Stargate 올려가면서 corsair로 상대방의 어떤 그, 어, 빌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확인을 해서, 어, 거기에 대해서 맞춰가겠다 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예.
만약에 히드라 계열의 어떤 유닛으로 오면은 templar 계열로 타고 혹은 templar 계열이나 리버로, 아, 테크 트리를 넘기고, 만약에 이제 mutalisk라든가 이런 어떤 병력들이 나올 것 같다 싶으면은 two Stargate까지 올려가면서, 예, corsair를 다수 사용을 하는, 예, 그런 식의 운영을 할 것 같아요.
네. Probe 네 시 가스를 채취하고 있는 가운데 테크 트리 밟아 나가고 있는 강민 선수, 그리고 hatchery가 세 개가 됩니다.
네.
박성준 선수입니다.
박성준 선수는 다른 거 없습니다. 뭐 러시거리가 이 정도고 상대방이 이렇게 빠른 테크를 타고 있다면은 아까 아, 러시아워에서 플레이를 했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네.
물량. 메워버린다고 아까 표현하셨죠?
예. 그리고 은근하게 버텨내는, 예, 그런 식의 플레이들.
예. 자, 드론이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박성준 선수 Hydralisk Den. 뭐 박성준 선수 기본 병력 이외에는 뭐 별다를 것을 뽑아내지 않았습니다.
네.
참 부지런히 쫓아다닙니다. Zealot 둘과 예, probe 하나의 Dragoon까지.
네.
그리고 Dragoon이 처리했습니다만.
네.
여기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laughs> 네.
네, 이번엔 뭐 오래 살립니다.
뭐
네.
Probe.
probe를 쫓아다니는 저글링의 비애를 담은, 예, 만화도 <laughs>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습니다. 참 발 아프다고 투덜거리더라고요. <laughs> 네.
자, Corsair가 왔습니다만 딱 바로 히드라가 나오면서 치워냅니다. 상태 파악하고 있는 Corsair. 잡혔겠죠, Probe.
자, 그다지 지금까지 앞선 경기와는 양상이 막 달라 보이진 않네요.
네. 강민 선수가 오늘 경기해온, 아, 오늘 경기를 준비해온,
테마가.
예, 전체적인 테마가 그냥 one gate 정석 플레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예, 두 번째 경기에는 확실히 좀 일반적이지 않은 플레이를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그것도, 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거든요.
앞마당 가져갑니다, 강민 선수. 그리고 robotics facility가 먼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네.
예, 아무래도 templar 체제는 뭐, 중장기전으로 돌입했을 경우 효율적이긴 하나, 중기전까지 타격을 입지 않고 가기가 상당히 힘들지 않습니까?
네.
아무래도 psionic storm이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리버를 앞마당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저 지역의 방어 라인 구성에 참여시킬 것 같아요.
네. 네. 예, 캐논과 리버를 동원을 해서 방어 라인을 구축을 해놓고 상대방이 만약에 spire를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수의 mutalisk를 사용할 것 같다, 같, 어, 라는 생각이 들면은 Stargate 하나 더 늘려서 예, corsair를 꾸준하게 뽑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가능할 겁니다.
어, 그런데 지금
예.
예.
dragoon이 꾸준히 나오는 거 봤을 때는 dragoon reaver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리버로 일단, 어, 앞마당 지역에 들이닥치게 될 병력은 방어해주고, 예, 그리고 공격은 dragoon reaver로.
예. 자, spire 올라가고요.
예.
예, 그리고 cybernetics도 돌아갑니다.
네.
아, 이거 앞마당 지역에 캐논 좀 지어야겠는데 참 이거, 예, 까다로워요.
박성준 선수의 계속 투입되는 저글링. 자, probe 함께 막아봤습니다. 그리고 아직 셔틀이나 리버, 아, 리버 나왔네요.
참 저그라는 종족 자체가 유연한 게, 예, 체제 변환도 그렇고, 또 이렇게 병력을 활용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그렇거든요.
어!
예.
예. 리버의 존재를 확인하는 박성준 선수.
그래서 저글링 사실 잃어도 그만입니다. 정말 허무하게 zealot 하나도 못 잡고 다 잡히는 그런 사태만 아니라면, 앞마당 지역에 확장이 있고 쓰리 hatchery 체제가 갖춰진 저그라면 초반 저 정도 규모의 저글링은 그냥 견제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견제가 안 통해도 손해는 아닌 대프로토스전의 vulture와도 같은 느낌이, 예, 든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자, 그러면서 게이트웨이 추가가 됩니다. 강민 선수. Stargate 꾸준히 돌아가고요.
Observatory가 아직 없어요.
예.
Observatory가 아직 없는데 lurker로 지금은 시간을 뺏으러 오는 것 같거든요. 어쨌든 lurker 보여주고, 예, 그걸로 병력 손실 발생시킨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 다수의 mutalisk 모아서 공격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거 먹힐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캐논까지 아직 없는 상태인데요.
이거는 이 공격은 먹혀요.
lurker가 와서요.
예, 이 공격은 지금은 먹힙니다.
아, 이거는, 예, 앞마당 넥서스, 넥서스 깨질 수밖에 없겠네요, 또, 예.
아, 아차 죽겠는데요. 예, 아차 죽겠습니다. 아직 observatory가 올려, 예, 스플래시로 지금은
플래시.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야 될
예.
지금 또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살아있는 데다가 이거는, 예, 리버가, 리버가.
텐데요. 아, 리버까지, 리버까지.
아, 강민. 여기서 실수를 저지르네요. 어쨌든 아차 싶을 겁니다. 캐논이 조금만 빨랐어도 혹은 예, 리버 사, 아, 한기 나온 이후에 바로 observatory 올리면서 observer를 생각을 했었으면은 아, 이런 아픈 결과는 좀 나오지 않았을 텐데.
아, 예. 옵션 뽑는다면 나는 scourge로 걷어내겠다라는 생각인가요?
네.
아, 완벽합니다. 박성준 선수. 앞마당, 예.
예. 일 경기 끝난 후 제가 그 경기에 대해 분석을, 예, 말씀드렸었는데, 그건 참, 예, 제 오버였던 거예요, <laughs> 결국. 참, 예, 이번, 예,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운영과, 예, 플레이에서 느껴지는 어떤 마음 상태 보니까 너무 여유가 있어요.
예.
네.
예. 그냥 첫 번째 경기는 그냥 <laughs> 공격을 갔던 겁니다.
네.
어차피 이길 것이라는 생각을 마치 한 것 같죠?
예, 뭐, 예. 그 정도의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예, 전혀 뭐, 예, 거만하다 내지는, 예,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강민 선수는, 아, 이번에는 그냥, 예, 히드라로 밀어붙이네요.
네.
이것도 강민 선수가 예측하기 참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원래 어느 정도 이제 소수의 lurker라든가 이런 거 사용한 이후에는 박성준 선수 다수의 mutalisk 모아서 그걸로, 예, 막 밀어붙이고 이러는 스타일인데, 지금은 scourge로 corsair 조금, 예.
아, 이것도 못 막, 와, 정말 무서운, 정말 무서운 선수네요.
아, 먼저 리버, 먼저 리버, 먼저 리버, 먼저 체력
야, 심리를 완전히, 예.
박성준, 박성준! 프로토스전에 참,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압도적인 선수가 있었던가요?
남의 집 언덕에 올라가가지고, 예.
심리를 완전히 꿰뚫고 있다라는 생각을 그냥 안 할 수가 없겠네요.
프로토스 한, 예, 뭐, 한, 이 년쯤 해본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예. 히드라를 가지고 공격을 하기 전에 박성준 선수가 무엇을 했냐면은 scourge 뽑아서 scourge로 corsair 잡아줬습니다.
아.
그러고 마치, 예, mutalisk를 쓸 것 같은 뭐, 무슨 분위기라든가 이런 것들 다 조성해놓고,
아.
제제!
예, 강민 선수.
잘하네요.
와, 예.
참. 강민 선수도 훌륭합니다만 박성준 선수의 이 전투력에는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겠네요. 자, 가, 박, 강민, 아, 박성준 선수 세 번째 세트를 십 분 삼십삼 초 만에 가져가면서 이 대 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참.
예.
야, 예, 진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박성준 선수 일 경기는 그냥 정말 가벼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예, 워밍업, 예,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예, 두 번째, 세 번째 경기가, 예, 두 번째 경기는 장기전이긴 했습니다만, 예, 압도적이네요.
워밍업 혹은 네.
네.
이번 경기에서 강민 선수의 실수가 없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확실히 observatory를 좀 더 빨리 건설하고 observer가 좀 일찍 나와서 앞마당 지역에 큰 타격 없이 막아낼 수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플레이를 강민 선수가 할 수 있다는 걸 어, 박성준 선수가 충분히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공격을 선택을 했고, 그 공격은 상대방의 예, 뼈를 부러뜨리는데 성공을 했죠.
네.
네.
앞마당 지역에 그렇게 이른 타이밍에 정말 병력도 몇 없이 확장을 했는데 그냥 바로 깨져버리면은 진짜 프로토스 할 거 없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후속 병력의 규모와 구성, 그리고 또 그 전에 약간의 심리전을 동반한 커즈 움직, 어, scourge 움직임. 야, 박성준 진짜 엄지손가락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로 가장 까다로워하는 것이 과연 어떤 테크를 선택을 해서 어떤 유닛을 조합을 해서 갈까가 아, 가장 까다롭다라고 뭐 전태규 선수라든가 이런 프로토스들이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예.
바로 그런 부분을 예, 박성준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잘 찔렀기 때문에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딱딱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대 일 박성준 선수가 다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사 세트에서 오늘의 경기가 마무리될 수도 있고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 사 세트가 이어집니다.